누가복음 14장을 한번 보시죠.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핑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가 나와요. 누가복음 14장 16절로 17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큰 잔치를 배설하고 그 잔치에 모든 것이 다 준비됐어요. 오소서 마음껏 드십시오. 그런데 18절 보세요. 다 사양했습니다. 다 일치하게 사양했어요. 여러분, 이 특별 집회가 잔치잖아요. 그러죠? 말씀의 잔치가 딱 준비됐잖아요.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그런데 안 와. 그 사양해. 거절해. 아, 피곤해서, 바빠서, 이래서 저래서, 추워서, 바람 불어서, 비가 와서, 날씨가 따뜻해서 못 온대. 핑계 보면은요, 별의별 게 핑계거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역 모임이 잔치잖아요. 거기에 주님이 예비해 놓은 은혜가 있잖아요. 그리고 청년회가 잔치죠? 수요 말씀, 주일 말씀이 잔치잖아요. 여러분, 동계수련회 또 교회 안에 있는 각종 봉사가 여러분 잔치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면 얻는 게 참 많죠? 나를 위해 예비해 놓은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사양하는 이유를 보세요. 18절에 보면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하나는 가로되 나는 밭을 샀음에 불갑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5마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밭 사서 못 간다, 소를 사서 못 간다, 장가 들어서 못 간다. 여러분, 밭은 뭘 의미합니까? 소유물입니다. 소유물. 내 소유물과 관계된 것 때문에 어때요? 하나님이 예비한 잔치를 못 가는 거예요. 그리고요, 나는 소 5개를 샀음에 못 간다. 이 소는 뭡니까? 자기의 어떤 직업과 생업과 일과 관계된 것 때문에 사양하는 거예요. 나 일해야 돼. 출장 가야 돼. 공부해야 돼. 시험 봐야 돼. 그러니까 나는 그 잔치에 못 가. 그리고 장가 들어 못 간다. 사람 때문에. 부모 무서워서, 남편 눈치 때문에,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잔치를 핑계대고 거절하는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인가 보세요. 24절 핑계대고 거절한 결과 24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핑계대고 거절한 사람들은 여러분 맛 못 봅니다. 교제의 맛을 못 봅니다. 이 말씀의 맛을 못 봅니다. 은혜의 맛을 볼 수 없다니까요. 핑계대는 사람은 은혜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핑계대는 원인을 보면 소유물과 관계된 것, 일과 관계된 것, 그리고 사람과 관계된 것. 하나님의 잔치를 경험할 수 없어요. 그런데 누가 대신 왔느냐? 정작 초대받은 사람들은 거절했고 누가 와서 채웠느냐? 21절 보세요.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가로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처음 청하했던 자들은 유대인들입니다. 원 의미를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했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 중에 병신, 소경, 저는 자들, 가난한 자들은 예수님 믿었죠. 그런데도 채워지지 않으니까 산울가, 성밖, 예루살렘 성밖 이방인들이잖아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내 집을 채우라. 이 가난한 자들, 병신들, 소경들, 저는 자들. 여러분 옛날에는요, 장애인은 거의 다 거지들이었어요. 거지들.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뭐예요? 21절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요, 밭 살 돈 없는 사람이잖아요. 소 살 돈 없는 사람들이죠. 장가갈 능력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핑계댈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남는 게 뭐예요? 시간이야. 남는 게 시간. 또 먹을 거 준대. 얼마나 좋아요. 가자. 여러분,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없는 것이 복일 수 있어요. 주님의 초대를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가난한 자들이 말씀 앞에 나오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채워주셔요. 하나님.
이사야 29장 19절에 그래서 주님 이렇게 얘기했죠. 이사야 29장 19절 봅시다. 이제 핑계 못 대는 사람이 19절에 나오잖아요. 이사야 29장 19절 같이 읽습니다. 겸손한 자가 여호와를 인하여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빈핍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유식한 사람은 유식에서 핑계대고 무식한 사람은 무식에서 핑계대고 밭 샀다고 핑계대고 소 샀다고 핑계대고 장가 갔다고 핑계대고 다 거절했잖아요. 그런데 빈핍한 자들, 마음이 가난한 자들, 그들은요 주님의 초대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핑계댈 것이 없잖아요. 이 19절을 쉬운 번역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겸손한 자가 천한 자라고 돼 있어요. 어떻게 번역이 돼 있냐면 천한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더없이 기뻐하며 사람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안에서 즐거워할 것입니다. 다른 쉬운 번역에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거예요. 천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교만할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가난하다는 의미, 천하다는 의미가 뭘 의미한 줄 아세요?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나름 유식하다는 사람들, 배웠다는 사람들, 가진 것 좀 있다는 사람들, 뭐 좀 안다는 사람들 애굽 의지했잖아요. 애굽으로 쪼르르 달려가서 도와주세요. 그런데 그 애굽에게 또 고통받았잖아요. 자기 방법과 자기 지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 그러나 천하고 가난한 사람들은요, 의지할 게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인 사람. 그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럼 마음이 가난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그 가난의 의미가 나와 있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말라 있는 사람. 주님을 더 잘 섬기고 싶은데 이 마음이 가난한 거잖아요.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고 싶은데 이게 또 마음이 가난한 거잖아요. 의에 주린 거잖아요. 그 사람들은 기뻐할 거예요. 즐거워할 거예요.